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잠시 후 라이브 방송 간단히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장은 오전장이 아주 좋았다가 오후에 이를테면 상승폭을 조금 반납하면서 끝내는 하루였습니다. 일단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상승한 하루였습니다만 약간 또 애매한 상승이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일단 여전히 미국발 관세 공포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많다. 이제 그 관세 부과에 대한 부담이 어디로 갈 거냐? 제약 바이오까지 갈 것 같다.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특히 오늘은 조기 대선, 그래서 정치인 테마주들이 급등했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또 잘 팔아야 하는 타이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끔 했던 정치인 테마주들. 네. 여러분들 중에도 정치인 테마주를 갖고 있는 분들은 잘 대응해야 된다. 지금쯤은 최소한 50% 이상은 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하는 그런 날입니다. 항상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를 기대하고, 저도 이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계속해서 어떤 실전 감각 계속해서 잘 가져간다라고 하는 점은 저한테는 굉장히 큰 매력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4월에 또는 오늘 외국인이 많이 매수한 종목 중에 추세가 좋은 종목 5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필터링을 잘 한번 해보고 좋다면 관심 종목에, 그렇지 않다면 과감하게 제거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간단한 외국인 매수 5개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오늘도 여러분들의 감사의 코멘트가 있었는데, 어제 라이브 방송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종목이 오늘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면서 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외국인이 매수한 5개 종목, 4월에 또는 오늘. 여기 아니고. 자, 먼저 여러분 오늘 홈런을 기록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네, 홈런은 뭐 다른 것도 있었습니다만 어제 우리 라이브 방송 다섯 번째 종목이었죠. UID. 오늘 거의 뭐 장중에는 상한가까지 갔었다. 예, 상한가까지 갔었다라고 하는 점. 네. 오늘 수익을 내서 확정을 지었다라고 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축하를 드리고 본인의 실력과 운의 결과물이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일단 대량 거래의 긴 윗꼬리.
글쎄요, 이제 지금은 조금 단기적으로 매도의 타이밍이 되었을 수도 있겠다. 잘 익절하길 기대하고 오늘 익절하신 분들은 축하를 드립니다. 자, 어제 우리 라이브 방송의 네 번째 종목이죠. 데이원 컴퍼니. 제가 어저께 패스트 캠퍼스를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과거에 한 1년 정도 패스트 캠퍼스에 이제 강사로 나가서 강의를 했던 건데, 어제까지 사실 대량 거래 두 번, 예, 오늘까지 대량 거래. 오늘 뭐 장중은 거의 20% 이상 급등이 있었다. 오늘 50%, 내일마저 뜬다면 나머지 50% 이렇게 파는 것은 어떨까? 그것은 또 각자의 선택이다라고 하는 점. 자, 일단 오늘 장은 정치인 테마주가 급등했습니다. 김문수, 개헌, 이준석, 오세훈, 방산 뭐 이렇게 있는데 이재명 떴는데 오히려 오늘은 한동훈 관련주만 하락한 것 같습니다. 그죠? 예, 한동훈 관련주, 안철수 관련주도 하락했네요. 그죠? 오늘 안렉 같은 경우가 예, 또 많이 하락을 했던 거니까. 반면에 여러분들 이런 걸 잘 생각해야 됩니다. 자, 이를테면 정치인 중에, 누가 될 거냐, 누가 될 거냐. 예, 여기서 만약에 경선에서 진다 또는 대선에서 진다라고 하는 종목들은 오히려 급락할 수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 스스로가 잘 발굴해내서 필터링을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잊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이제 그 김문수 노동부 장관이죠. 오늘 국무회의 직후에 사퇴, 조기 대선 출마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김문수 전 장관의 관련주들이 아니었을까. 대형포장, 세원물산, 옵티시스, 우원개발, 사조씨푸드 뭐 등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치 테마주로 급등하면 반드시 급락 옵니다. 잘 팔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꼭 말씀을 드립니다. 선제적으로 잘 팔아서 수익을 확정짓기를 기대합니다. 자, 더불어서 오늘 이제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다가 우리 이제 주식 프리패스반에 좀 올리려고 하다가 먼저 주봉이 아름다운 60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좀 대응을 할 만한 종목은 어떤 게 있을까라고 해서 오늘 우리 멤버십 설캠사랑, 로얄 설캠, 설캠왕, 설캠짱들이 볼 수 있도록 주봉이 아름다운 60개의 종목을 올려놨습니다. 이 종목들 스스로가 여러분들이 요거 보고 그 다음에 실적 보고 필터링해서 여러분만의 관심 종목 한 6개 정도를 고를 수 있다면 아주 좋아 보인다. 저도 60개 중에 한 7개 정도가 아주 좋아 보였다. 네, 그런 부분들은 각자가 또 잘 판단해서 골라내기를 기대합니다. 본인만의 자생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여전히 관세 공포가 단기적으로는 가장 큰 문제. 우리나라는 조기 대선이죠. 그래서 6월 3일 날 끝나면 일단 우리나라의 어떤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많이 해소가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반면에 뭐 이를테면 미국발 관세 뭐 이를테면 어떤 공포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역시 그 즈음에서는 불확실성이 많이 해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다만 미국발 관세 공포가 이제는 제약과 바이오에도 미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으니까 특히 또 제약 바이오 관련주를 갖고 있는 분들은 또 조금은 조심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자, 간단하게 다가오는 일요일 4월 13일 주식 6개월 프리패스반 플러스 2개월 총 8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자, 기회가 된다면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길 바라고요. 그러면 곧바로 오늘 외국인의 수급이 좋은 5개의 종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공부 삼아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4월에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 중 첫 번째 종목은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 전력, 인프라 등등 중요하죠? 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여러분 한국전력입니다. 자, 여러분 한국전력의 일봉 점수 한번 보고 갈까요? 100점 만점에 한국전력의 일봉 점수 몇 점일까요? 자, 한 분이라도 써주면 곧바로 한번 가보는 그런 부분들. 자, 한국전력의 점수 몇 점? 자, 되는지 여부 체크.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아, 제 거는 되네요. 제 거는 되는데 여기서 나오진 않네. 네, 여긴 되고요. 자, 우리 강성수 93. 네, 저랑 똑같은 93점 좋습니다. 자, 일단 한국전력이 좋은 것은 흑자로 전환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강점. 네, 지난번에 뭐 많이 떨어졌다가 최근에 추세는 나쁘지 않은 흐름. 또 이렇게 대형주를 가지고 뭐 수익을 엄청 크게 보기보다는 적정한 수익. 뭐 이를테면 요즘에 6만 전자에서 또 떨어진 삼성전자 이런 것들은 정말 한 10%만 떠도 여러분 그죠? 상당한 수익률이다. 잘 팔기를 기대합니다. 다만 이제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건 좋은데 앞에 매물대가 많은 것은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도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리고 4월에 외국인의 수급이 좋았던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여러분 비스토스입니다. 비스토스.
자, 여러분 비스토스의 점수 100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자, 비스토스의 점수 한번 줘보길 기대합니다. 저도 일정이 끝나지 않아서 9시까지만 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9시까지 하고 또 여러분 쉬는 타임, 또 각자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강성수 92, 우리 동호씨 반갑습니다. 94점 좋습니다. 네. 자, 일단 추세는 나쁘지 않은데 지금의 가격 대비 이제 매물대 별로 없죠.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은 좋고, 저도 한 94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곧바로 갈 거냐, 한번 접었다 갈 거냐, 이런 부분들을 잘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드맨은 95 좋습니다. 점수는 각자의 선택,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외국인의 수급이 좋았던 종목 세 번째는 티플렉스입니다. 희토류 관련된 티플렉스. 자, 여러분 티플렉스의 일봉 점수 여러분 주세요. 티플렉스의 일봉 점수는 몇 점일까? 티플렉스. 자, 강성수 91. 네. 춥스 91, 이동호 89. 좋아요. 자, 일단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찌 보면 네, 여기 박스권, 네, 좀 상단에 위치해 있죠. 다만 빠른 시간 내에 3,500원, 600원을 돌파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점을 한번 고민해 보는 것은 어떨까. 저의 점수는 92점. 네, 그러나 위에 매물대가 별로 많진 않아 가지고 또 여차하면 잘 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종목 바로 티플렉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오늘 외국인의 수급이 좋았던 네 번째 종목은 태양금속입니다. 태양금속. 네. 자, 태양금속의 일봉 점수는 몇 점일까요? 네, 태양금속. 태양금속의 일봉의 점수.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전고점 돌파, 예, 힌트를 많이 준 거죠. 예, 저런 힌트를 잘 받아 먹어야 된다. 저런 걸 못 받아 먹으면 너무 아쉬운 그런 부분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앞에 대량 거래가 있어요. 대량 거래 여기죠. 3,700원, 800원 돌파하는 자리 아주 좋죠. 거기에서 최소한 지금 거의 한 30% 먹은 거니까 팔고 나오면 되죠, 여러분. 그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잘 정리를 해봤기를 기대하고 94점. 다만 이제 대응을 잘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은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외국인의 수급이 좋았던 종목 다섯 번째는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과거, 그 다음에 주식 가입자, 유튜브 가입자 유튜브 등에서 언급했던 대주산업입니다. 대주산업의 자, 추세 일봉의 점수는 몇 점일까요? 100점 만점에 여러분 대주산업 마지막 점수를 주세요.
사실 뭐 어떤 분들은 앞으로 시장이 더 좋아질 거다, 어려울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각자의 선택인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앞으로 한 두 달 우리나라 조기 대선이 끝나는 타임 정도부터는 불장을 한번 기대해 본다. 더불어서 그 즈음에서는 미국발 트럼프의 관세 공포도 거의 다 갈 것 같고 불확실성도 많이 해소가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각자의 선택도 중요한 부분들. 자, 일단 여러분 이런 것들도 앞에 대량 거래 있었고 대량 거래 있었는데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예, 이런 자리 너무 좋은 자리죠. 이런 자리 너무 좋은 자리. 샀다면 거의 한 45% 급등인 거니까 잘 팔았어야 한다라고 하는 점, 예, 93점. 그냥 갈 수도 있고 또 접었다가 이런 부분들도 각자가 잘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혹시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있으면 한번 차트만 한번 잠깐 보고 가도록 할까요? 자, 우리 가입자분들을 위주로 댓글 다신 분들만 궁금한 종목이 있다면 한 5개 정도만 하고 오늘 라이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 thank you very 감사. 네, 좋아요 눌러주면 thank you very 감사. 자, 3 billion은 지금 이제 차트상으로는 약간 애매하죠. 예, 왜냐면 지금 이동평균선을 위로 올라타고 있어야 되는데 약간 역배열. 사실 차트상으로는 약간 불안하죠. 왜냐하면 밀면 떨어지는 형국인 거니까. 다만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가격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가격들 잘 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동우씨, 다스코. 자, 다스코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약간 아쉬운 것은 일단 거래량이 2,000원짜리인데 거래량이 많이 죽었다라고 하는 점은 오히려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것 같다. 가격적으로는 부담스럽진 않은데요. 어느 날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 올라가는 타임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 다만 앞에 대량 거래들이 있어서 여기가 이제 매물대니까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한 요 정도까지 열려 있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거래량 증가하면서 홈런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호씨 파이팅입니다. 네.
자, 한 세 분만 더 하고 오늘 라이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호씨 파이팅. 네, 각자의 선택입니다. 중요합니다. 네, 본인의 판단 능력 중요할 것 같고, 다만 아쉬운 것은 거래량이 죽어가지고 거래량이 빨리 좀 증가하면서 상승하기를 기대합니다. 거래량은 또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그죠? 그런 부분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종목을 갖고 있기보다는 차라리 2,800원대에 오히려 추세가 좋은 거래량이 실리면서 그런 종목을 한번 발굴해서 갈아타보는 것은 어떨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한번 잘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특별하게 없다면 오늘 저도 일정이 끝나진 않았기 때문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하도록 하고요. 또 내일은 장이 어떻게 될 거냐. 또 아무래도 이제 미국발 증시 또 판단을 해야 됩니다만, 너무 아쉽게도 미국 증시에 연연하는 모습은 아쉽다. 다만 트럼프발 관세 공포는 좀 더 이상 없기를 기대한다. 그래서 일단 뭐 어떤 그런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가 너무 많이 빠진다라고 한다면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낙폭이 과대하면서 우량주인 그런 종목을 보다 주목해 보는 것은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오히려 중장기적으로 주봉이 아름다운 그런 종목도 한번 잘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이제 이 라이브 방송이 끝나면 주봉이 아름다운 종목 다시 한번 필터링해서 우리 카페에 또 주식 프리패스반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요. 우리 가입자분들은 아까 60개로 올려놨으니까 필터링 하셔가지고 좋다라고 한다면 분할 매수의 기회를 잡는 것도 나빠 보이진 않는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즐겁고 행복한 밤이 되길 기대하고요. 내일은 9일이니까 여러분 내일 모두 우리 9%씩 이상은 먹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인사는 9입니다. 9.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인사 9. 행복하고 아름다운 밤이 되길 기대하고요. 내일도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모두 급등하기를 응원합니다. 자, 오리온, 가이아, 춥스, 강성수, 이명철. 자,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길 기대합니다. 범철씨, <laughs> 아, 끝났네요. 9. 이동호, 이정현, 오리온, 가이아, 경숙, 일상 모두 모두 화이팅 하길 기대합니다. 저도 아직 일정이 끝나진 않아가지고, 자, 우리 춥스의 굿밤들 되세요. 여러분 아름다운